진정한 상남자라면 잡채 하나를 먹어도 새빨갛게 만들어 먹어야지. 경상도식 빨간 잡채 시작! 먼저 당면 삼백 그램을 물에 두 시간 불려놔줘. 냄비에 식용유 네 숟가락, 다진 마늘 크게 한 숟가락 넣고 대파 한 대와 어묵 네 장을 작게 잘라서 넣어줄 거야.
잡채에는 고기 아닌가? 근본 없는 어묵은 뭐야?
돈 한 푼 안 내고 어디서 큰 소리야. 진간장과 고춧가루 여섯 숟가락씩, 설탕 네 숟가락, 고추장 두 숟가락, 다시다 한 숟가락 넣고 타지 않게 약불에서 살살 볶아줘. 더 이상 볶으면 이제 진짜 타겠다 싶으면 물 육백 밀리리터를 넣고 숟가락으로 바닥을 긁으면서 바닥에 붙어있는 양념까지 모두 꼼꼼하게 풀어줘. 이제 여기에 당근과 양파를 하나씩 채 썰어서 넣고 물이 끓기 시작하면 불려놨던 당면을 넣어줄 거야.
당면이 많아 보이는데 이건 몇 인분인가요?
십오 인분.
혹시 집에 씨름 선수가 있나요?
밥에 싹싹 비벼 먹으면 생각보다 금방 먹어. 당면을 양념에 잘 풀어주고 그 다음에 콩나물 삼백 그램을 넣고 한 번 더 섞어줘. 마무리로 참기름과 참깨 뿌려서 한 번 더 섞어주면 경상도식 빨간 잡채 끝. 많이 먹어 잼민아. 뚝딱.